아! 나 대검 특성을 모르는데? 대검 어떻게 가지?
명예롭게 섬겨.
대검은 뭐 가야지? 거강 어떻게 하지?
정원이 열리기까지 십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일.
일단 제약. 누구 러보님이 이거 알려주셔서 해봤는데 좋더라고. 거리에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
같은 생각을 하고
아, 썩을. 저 메딕 때문에 될, 될 것도 안 되네.
우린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안돼 안돼, 타요 타요 경험치. 아, 못 먹었어요.
너무 오래 기다렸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으로 쓴다.
나 라인 클리어 안 좋은데? 라클 안 좋은데?
영웅들이여, 잠시 후면 밤이 찾아온다.
근접 카운터 아니야? 주리 원래?
준비는 됐겠지?
지루하던 참이었다.
거리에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 자, 꽃 먹읍시다.
괴식물들이 일어난다. 그들을 처치하고 씨앗을 차지해라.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쌩.
지루하던 참이었다. 너무 오래 기다렸다. 우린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라인 계속 먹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쪽 먹나?
오래 기다렸다. 밀어붙여라.
우리도 갑시다.
좋아.
지루하던 참이었.
먹읍시다. 이거 먹어요. 나 없는데. 은다싸? 좋은데?
대담하고
오, 묶었다.
일 년 훌륭한 솜씨였소.
나 없는데 이기네? Good. 잡굿.
좋아, 적을 뭉개버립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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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이것도 먹자. 맛있다리 맛있다. 따리따리 맛있다. 따라따따따따. 가는 길에 호로록 짭.
아제로스를 위하여.
자, 갑시다. 소냐 잘하시네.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좀 먹다가 빠집시다. 아!
넌 살아날 것이다.
좀 먹다 그냥 빠져야 되는데. 싸움을 해버려. 티리엘님 일 점 감점.
곧 복수해줘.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러면 그냥 비벼줬잖아, 똑같이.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탈모. 탈모 보행.
날이 밝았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말아라.
<laughs> 스티커 하나 붙이겠습니다.
감염체가 다시 돌아올 테니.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터져라!
놈은 내 차지다.
야쏘님, 야쏘님, 제가 갑니다. 내가 간다. 야쏘.
심판의 시간이다.
나를 때려라. 나를 쏘고 가라.
대담하고
자랑스러운 승리.
이거, 아유, 돌격병이지. 오. 이거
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
잡으세요. 전 bottom 먹습니다. 칼칼 칼칼로 갈게요.
내 차지다. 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
뭐야 얘? 아무튼 이 새끼들.
좋아, 지루하던 참. 내 왕국을 위해 싸우겠다.
음, 좁혀야 돼 아주 그냥.
아, 나 근데 들어갔으면 내가 잡았나? 리라발? 아, 발라? 못 잡았겠죠?
거리고
코로록 있는데? 못 잡았어. 이거 어차피 가까워서, 그죠? 응, 빼길 잘했어.
육 개월째예요.
아, 육 개월 감사합니다.
용병들의 조언을 듣는 게 좋겠어.
용독 일님 감사합니다.
공격!
만화가 거의 안 된다 이거. 신기하네.
전진한다.
뭐야, 지켜준다. 아군 지켜준다.
방위가 강점이신 모양이?
맞아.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야쏘니 먹고.
적이 시들었다.
게토레이는 승리하리라.
인연킬.
아주 잘해. 이렇게
밤이 다가오 영웅 명심. 대식물들을 처치하고 그 씨앗을 차지하고.
누가 날 막을 소냐. 아, 여기 압박. 압박한다. 압박한다.
승리하리. 좋아.
어, 수류탄은 살려줬어.
모조리 죽여라! 내 씨앗을 찾아오너라! 내 아이 얼음이 되리라!
압박한다.
훌륭한 공격이로
압박. 압박하세요.
적을 처치했다!
우리가 승리하리라.
마침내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압박붕대.
공포가 자라나는 게 느껴지는 학살의 시작!
대담 치료해줘서 고마워.
바로 먹는다.
적들을 걷어들일 시간이다. 나의 공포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치료해줘서 고맙.
내가 지켜준다. 반바.
적의 요새를 뽑아버려라!
넌 내가 지킨다.
적이 공포를 생성한다.
묶였다. 기절! 일 대 일에 그치.
보았노라.
퍼싱 오졌고요. 자, 들어가. 자, 자, 중대장이 지휘한다. 자, 들어가. 들어가. 압박해. 압박해. 좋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강력한 한 방이었어.
한 번 더 하지.
적절한 치유였다.
빠지세요. 압박해.
아군 방어선이 무너진다. 공포가 다시 한낱 고깃덩이로 돌아간다.
치료해줘서
그렇죠.
보았노라.
씹어주고요. 평딜러니까 아포. 아니다. 스, 스윈. 스윈 한번 하자.
치료해줘서 고맙.
개빨라지게. 스윈.
명예롭게 섬겨라.
빨라져라.
적의 공포가 쓰러졌다.
가준다.
다 없애버려라!
수, 수, 흡, 수. 훈련은 전투다. 만화가 없어. 당신들은.
얼마나 생각은 하고 있다.
아이씨.
적의 방어선이 무너졌다.
칼에 기댄 삶. 내 삶은 칼에 기댄 삶.
적절한 치유. 치료해줘서 고맙군. 명예롭게 섬겨라.
압박 넣습니다. 압박 넣습니다.
적절한 치유였다. 공격!
가줍니다. 나 오늘 못 참아.
밀어붙여라.
없어요. 우리 편 두 명이 없어요. 급발진할 뻔했죠 또. 안전하게 먹어줍니다.
적절한 치유였다. 이 용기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식물 갑니다.
밀어붙여라. 고맙.
야쏘.
우리가 해냈습니다.
가자. 뭉개버리자. 빨라져. 빨라져라. 밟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못 참아. 못 참아. 나 못 참아. 나 중대장 못 참아. 나 못 참아. 참을 수 없어.
하나가 되어 움직여.
팅팅팅팅 트레팅팅팅팅팅. 오요요요요. 팅팅팅 트레팅팅. 빠지는 게 좋겠습니다.
내 아이들의 걸음이 되리.
아!
학살이 끝났.
훌륭하게 처치했군, 레스.
제군들.
폭주!
전 부대원 일 점 감점. 너무 놀아. 어? 이거 거짓말하지 마요. 삼 탄 나올 수 있어요. 한가롭게 여기, 여기 있네. 메딕 뒷자리 잡는 거 봐. 제군들. 내가 간다. 제군들 내가 간다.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제군들.
씨앗은 이제 충분하다. 공포가 자라난다. 넌 또
좀
내 아이들은 잠시 성장하리라. 그럼 나 이연킬.
좋아, 딸이.
공포가 기다린다, 영웅. 어서 와서 그 힘을 차지하.
딸이죠. 캐릭터가 안 보여도 볼 수 있다. 왜냐? 난 스페이스바를 원래 못하니까.
우리의 손으로 산다. 치료해줘서 고맙다.
부숴 부숴.
너희의 공포가 시들기 시작했다. 나라면 좀 더 서두를 것이다.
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적절한 치유였다.
말퓨리온 힐 한 방으로 상쇄. 용서 못해. 내가 타라 이거야?
아주 잘했다.
리엘, 리엘 디.
아주 잘했다.
공포가 적의 생명을 빨아먹으리라.
같이 있자. 개짓거리 하지 말고 같이 있자.
영예롭게 섬겨라.
맛있겠구만. 저 왜 이렇게 자꾸 덤비지? 왜 이렇게 못하지?
좋아.
저 친구들?
지루하던 참이었다.
여기 숨어있는다. 자, 달려! 친구들아. 뛰어라 뛰어 친구야.
성체를 무너뜨렸다.
비켜! 비켜! 비코그린! 비키라고요!
내 식물은 피를 좋아해.
물론 적군들의 그거라 잘 안 들리긴 했습니다.
이제 좀 나아지나 했다. 이연킬. 성체를 파괴해.
얼령이 좋아요? 사회가 좋아요? 사회 좋아 보이는데. 재밌겠다. 나 빼고 이렇게 행복하게 노는구나.
잘했다, 영웅들아.
아니, 러스트보이님 거기에 이거 별로라고 그러더라고. 얼령 별로라고 그러더라고.
너희의 공포가 거름이 되도록.
쉽게 포기하는 성격이 아니다.
이거 하면 무한도발입니까?
영웅들아, 어둠이 내린다.
십육 초인데? 일 초씩 감소하면?
달빛에 빛나는 아름다운 정원을 보고 싶다.
대담.
아, 도움이 필요해.
줄. 요주의 인물.
항항항항항항항 항항항항항항.
전진한다.
위, 위치가 내가 뒤에 모랄이나 뒤에 물기가 힘든 위치였어. 저 성벽이 있어가지고 이거부터 먹읍시다.
아제로스를 이나 붙여라.
어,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 너. 어? 다음에 너다. 도발 너다. 너 다음에.
내가 없어도 잘 싸워라.
다음 도발은 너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으로 쓴다. 아주 잘했다.
아! 왜? 왜 맞아? 못 받겠지? 아, 하필 우영민님이 오시네.
또 하룻밤을 무사히 넘겼다. 정말 장하다.
지루하던 참이었다.
캬! 캬! 와우! 가면 이렇게 어떻게 돼? 달려가면서 하면? 꼬물이 안 되나? 요한나 불사.
아주 잘했다.
카와! 자, 달려.
인정 이 연킬.
치료해줘서 고맙다.
잘했다. 적의 공격이
카와!
인정이야. 즐거웠지?
뭐야, 누구 죽었는데? 갑시다.
난 잠시 물러나야겠다.
가세요.
아주 잘했다.
자, 튀어. 돌아오세요. 명령입니다.
적의 핵을 파괴해야 하오.
아주 잘했다.
이 야만족 명령이에요. 돌아오세요. 이거 먹습니다.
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
아니, 이걸 먹어야죠.
잘했습니다, 친구들이요. 계속 힘내십시오.
적절한 지휘였다. 우리의 운명은
핵각이었어요? 아니, 핵각 아니었어요. 아군이 피가 다 없었어요.
하나가 되어 움직여라.
또 한 번 밤이 찾아오는구나.
자랑스러운 승리요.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리라.
자, 갑니다. 눌러봅니다. 어, 리미.
적의 요새를 파괴해라.
저불까지 빠졌어요.
괴식물들이 일어난다. 그들을 처치하라. 씨앗을 모으거라.
흐아!
다 없애버려라.
흐아!
일연킬, 삼연킬.
흐아! 아무도 이 중대장을 막을 수 없다.
학살의 시작.
흐아! 거, 거지왕 어두워지니까 보호색 된다고요?
감염이 더 멀리 퍼지는구나.
쉬어.
엠브이피.
거지왕 이겨서 스킨은 고정입니다. 시공, 시공 무공훈장.
병들었어. 을지 시공문장. 병들었어.
영웅.
어, 나만 없네?
이거라도 드릴테니 제발 스킨 바꿔주세요.
아, 천원 감사합니다. 아, 안돼, 안돼. 좋아요, 이거. 영웅 피해 쏠쏠했네. 많이 좋네, 영웅 피해. 이 정도면 됐지 뭐. 했, 했니요? 했니요. 제전 아니래. 제전 아니랬다. 우리 평, 평딜러가 이렇게 많은데 그거 해줬어야지. 막기. 끼막. 피회? 아니래. 그림자. 비갈? 쇠못. 근접이 많아서 좋을 수도.